가수 에일리의 행복한 결혼식 현장이 공개됐다. 20일 가수 에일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너무 예뻤다, 우리 예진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시했다. 사진 속에는 등이 파인 웨딩드레스를 입은 에일리가 남편이 된 최시훈과 입맞춤을 나누는 듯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. 최시훈의 행복한 미소와 에일리의 화사한 미모가 결혼식에 훈훈했던 분위기를 엿볼 수 있게 했다. 한편 에일리는 배우 출신 사업가 최시훈과 20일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렸다. 이로써 두 사람은 공개열애 1년여 만에 결실을 보았다.